때가 탔는데? 테두리에 어디서 굴렀던 거 준 거 아니? 더러운데? 새거 맞겠지? 늦게 처음 하나를 딱 장만했어. 놀랍게도 나는 여태까지 줄 이어폰만 사용했어가지고. 근데 이거 어떻게 빼지? 이렇게 하면 빠져. 여기 있었네. 맞나? 이게 맞나? 그러면 예? 됐다. 새 거긴 새 거네. 이렇게 나중에 보겠어. 아! 뭐야. 맛있는데 엄청 짜긴 하다.
너무 좋은데?
<laughs> 그렇긴 해. 많이 먹게.
요즘이다, 요즘.
<laughs> 저거 다 먹었어.
응.
분리수거하고.
부동산.
오늘은 부동산에 가볼 건데 <laughs> 와인 먹고 신났네.
동산, 동산.
<laughs> 이사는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 여기서 몇 년 살았지?
거의 4, 5년,
20년도에 왔으니까 20년도 3월부터 살았으니까 4년이 넘었다.
4년.
4년 넘게 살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
짠.
에, 볼링 한번 쳐보자고. 가보자고.
에헤이, 나랑 똑같지롱. <laughs> 저랑 똑같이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느낌이 좋은데? 아! <laughs>
원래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다. 이렇게. 아니, 이렇게. 그리고 던지는 게 아니라 원래 살짝 와야 돼. 상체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 나도 잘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오! 오!
야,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아, 미친. 헐.
고! 오!
미친, 내가 이겼어. 이렇게 먹고 지금 본품만 최저가로 사면 60만 원대면 사더라고. 근데 나는 그 메모리 카드를 256기가짜리로 같이 구매를 해서 소니 보증서가 있고 정품 등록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번에도 블랙으로 구매했어. 근데 진짜 작아. 내 핸드폰보다 작은 것 같은데?
내 핸드폰보다 진짜 작다. 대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아마 솜, 귀여운 솜인 것 같아. 얘를 이렇게 끼웠나? 아, 이렇게? 응, 이렇게 끼우면 여기 이제 야외 촬영할 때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바람을 좀 막아주고 사운드를 조금 깨끗하게 촬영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너무 너무 작고 너무 귀엽다. 이거랑 충전기. 여기 안에 이제 다 뺐어. 여기 이거 하나 남았는데 이게 뭐지? 아, 이거 배터리. 해주고 메모리 카드가 없죠. 이거를 산 이유는 내가 아이폰 12 프로인데 너무 화질도 구리기도 하고 이렇게 야외에서 찍으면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잡혀서 내 목소리도 안 들리고, 왜냐면 최근에 내가 핸드폰을 바꿀까도 되게 많이 고민했었거든. 근데 단지 그 영상 하나 찍으려고 내가 핸드폰을 바꾸자니 내가 원하는 아이폰을 사려면 150 이상이 들더라고. 나는 무조건 아이폰은 프로로 사거든, 카메라 때문에. 근데 뭐 이번 연도 11월에 16이 나온다 그랬나? 16이 나온대. 근데 지금 15 프로도 150대가 넘는데 16 프로면 또 얼마나 더 비싸겠어.
논! 배!
1년 동안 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다. 이게 2023년 12월이야. 근데 내가 10월 이상 풀었다는 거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게 수영복이 남았거든.
너무
맛있어.
궁금하다.
근데 지금은
아니요, 이거 수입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왜냐면 뒤에 이게 붙어 있었어. 사장님이 주셔가지고 그냥.
거기 그 창원?
네.
거기에 있는
네, 맞아요.
진짜 깜짝 놀랐어.
와, 나 진짜
대박.
너무 맛있겠다.
비주얼. 와.
자, 염통.
우와, 우와.
염통하고 요 막창 드셔도 돼요.
네. 우와. 맛있겠다.
냄새가 미쳤어. 드시다가 불이 너무 세다 싶으시면 요 약불로 조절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얘를 먼저 드세요.
네, 짠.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마무리는 탄수화물이죠? <laughs> 미쳤다.
자, 짠.
아줌마들 짠.
이놈의 소주. <laughs>
이번 역은 마곡나루 환승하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씨, 다 먹는데 지금. 씨. 나도 소금구이 하나 사와, 지현아.
알았어. 아빠가 깎아준 참외.
아, 지현아.
근데 예쁘게 깎았는데 왜?
빨리 앉아서 먹어. 잔소리 하지 마. 빨리 먹어, 지현아.
지금 가게
사람 많이 많이 있네.
다 꽉 찼어.
하루에 그만큼만 차도 괜찮니, 지현아?
그러니까 더 좋은 건 이렇게 꽉 차는 게 두 바퀴 이상 했다.
응. 응.
그러면 보람 차는 매출이 나오는 거지.
응.
아빠 참외 먹어.
아, 난
이해해야 돼?
아니, 이 닦아야 돼.
이거 있어서 나온 거야?
아니, 너 팔아다 줘.
이거 들여다 주려고?
그래.
참네. 둔촌역 가까운데.
아니.
쓸쓸할까봐?
저기 가게로 가는 거야?
아니야, 나 집으로 갈 거야.
집으로?
응, 응. 아니, 근데 아빠 이거 새로 생긴 거야, 이 건물?
이 건물?
어.
아니, 저기 그 기존에 있던 건데 새로 리모델링.
어. 어. 얼굴이 엄청 부었네.
나도 부었어. 예뻐서 그래.
아?
예쁘잖아.
이거만 넣으시면 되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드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네네.
그리고 아구아 둘세 같은 경우에는 청사과 같은 느낌의 굉장히 깨끗한 느낌으로 드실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아구아 둘세라는 이름 자체가 달콤한 물이라고 해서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달큰하게 드실 수 있고요. 니카라과 요거는 차분한 게이샤 톤으로 드실 수
이걸 켜야 되나?
안 잡히네.
그냥 잡힐걸? 근데 그거 해야 돼. 얘를 이렇게 빛으로 비춰보잖아? 그러면 여기에 카메라인가? 이게 하나, 둘, 셋 구멍이 더 있다.
응. 아니야, 뭐 세 개인가 있어.
후레쉬인가?
프레시야. 여기서 있어.
근데 길이 동그랗게 들어가서 올라가야 돼가지고 그래서 오래 걸려. 내려가지고 지금 포톤이 많아서 계속 찍고 싶어. 가자.